김장도 꽥 소리 집어넣어야 되나?
네? 빽!
어.
빽!
김장!
깨!
<laughs>
빽! 김장!
어, 재미 들렸구나, 이거. <laughs>
밤에 먹으러 오세요. 맛있게 담글게요.
이게 농사하시는 일이 아니니까.
농사, 농사.
응?
이 박 삼 일.
나는 그랬다? 그럼 아빠도 여기서 아마 버스 어디 가서 버스 있을 텐데. 그랬더니 아니, 뭐 아니 뭐 이러더니 말이 그거야. 날 좀 데려가야지 막 이런 이거야.
어, 오늘 저녁에 누가 여기다 볼일 보면 안 되는데.
짠! 야. 응.
액션은 이거지.
아이. 물을 주세요. <laughs>
아, 아껴.
여 부대 군대 생활할 때 땅 안 팠는데 여기 와서 땅 파네.
어.
뭘 줘?
밀리터리 옷.
싫어, 추워.
야, 그거 내 엉덩이 딸기라고.
겁나 힘든 김장.
다른 거 좀 특이한 거 없을까?
어머. 어때 김장 파티? 우리 아까 여기서 봤어.
어, 김장 파티?
놀러 올 때. 언니 이거 몇 개째야 고기?
야우, 야우.
내야?
이모 저도 주세요.
어, 그냥 다 먹어, 먹어.
이모 저도 주세요. 이모 여기 밀렸어요.
먹어. 응?
야, 그래 굴 삶아 소영아.
수진아, 고기 조금 잘라서 얘 좀 줘라. 얘 봐라. 입 벌리고 있어.
이모 이거 밀렸어요.
건져라. 응, 괜찮아.
응, 맛있네.
응, 맛있어. 응.
아, 맛있네.
야, 야, 갈 때도 해요.
아니요.
갑니다.
찍으면 안 돼요.
얼굴 안 찍어요.
있어요. 언제부터? 오늘만? 아니, 맨날 있었는데 화장할 때 예쁠 때 찍어줘요.
어.
같이 얘기하자.
맨날. 야, 너 지금 예뻐. 허예서.
밀가루 떡이야. <laughs>
선크림밖에 못 발랐다고요. 저기요.
일로 와.
자, 계속해. 어, 계속해.
언니 이거 유튜브에 나온다.
응. 야, 이거 저거잖아.
저도 유튜버예요.
유튜버요?
어. 이야, 이건 아동학대 현장이구만.
아동 학대요?
<laughs>
왜 아동? 이 박 삼 일. 아 여기다 이제 할 거예요.
뭐 먹어야지.
아 여기다 이제 김치를 비빌 거예요?
뭐? 이거 저 고구마야.
아유, 배추 아주 잘 싸놨다.
응? 그렇지, 내가 밥을 제일 많이 먹었지.
그치? 잠도 많이 잤지? 밥 많은 거야.
응.
많은 거라고?
김장 왔다예요.
아, 우리 이거 깔 줄 모르는데.
그냥 손으로 이렇게
오, 맛있겠다.
언니 그거 김장할게요.
알지?
김장입니다.
맞습니다. 이건 이제 먹기 좋게 까는 거고.
네. 얘는 바다에서 그냥 원래 이렇게 먹고 싶어. 김장 왔다예요. 김장 따봉이에요. 아이 좋아라. <laughs> 이거 아닌데? 아닌데?
뭐 빠진 게 있나 잘 생각해봐.
몰라. 언니 매실은 넣었어?
응, 조금 짜면 돼. 소금 뿌릴 거고. 사온 거. 어, 건준아 거기 김치통 이거 뭐, 뭐 있나 봐봐. 양파 다른 거를 안 넣어서. 아, 일단 줄 거를 다 싸.
아, 잠깐 적당히 넣어.
원래.
어이, 동상 아까 가위였다, 가위.
가위는 아 가위.
조심해. 얘들아 여기 되게
비주얼 비벼주네.
엄청 엄청
신발. 야!
이렇게 사람을 많이
신기하네. 와.
나 벗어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.
근데 남자가 울면 안 된다 이런다.
아, 반짝이 엄마네 집에 놔두고 왔네.
아씨 이러면 내가 준비 다 했는데 제가 한 거 같잖아.
불어야지.
주인공은 누구야?
빨리 불어. 하나 둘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파이어!
사랑하는 김정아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야, 나가.
아니 오빠.
같은 날이야.
그날 언니네 집 갈 거야. 걱정하지 마.
아니 일주일 차이야? 일주일 차이야.
와! 아싸래.
영기 형부
생일 축하합니다.
형님 내가 대신 같이 할게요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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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럼.
아니야.
아,
아니, 괜찮아. 애들이 우는 거야.
그러면
그럼 한 번 더.
아니야, 안 해도 돼.
지정고.
하나, 둘, 셋. 후!
김장 왔다예요.
사랑하는 김영기 생일 축하합니다.
와!
아니 아니 아들 딸한테 하는 거 반만이라도 형부한테 하라고.
그러니까.
오, 봤어 녹화된 거?
더, 더, 더 귀한 사람이라고.
아 진짜 내가 맨날.
근데
너 나오잖아. 너 나오지.
와,
야, 먹는 애 누구야? 그거는 임재, 임재성이지.
이모가 콜 하면 여기로 딱 오는 거야. 안 오면 없어.
연아, 너 그렇게 한번 해야 될 것 같다.
그래. 딱 봐도 쟤네 말라깽이들은 안 먹어.
임재성은 라면에 빠질 애가 아니야. 누가 그래. 얘 다 알아주는 애처럼 행동해.
저거잖아. 어. 그까짓 거 우리 엄마가 해준대. <laughs>
아, 붙이는 걸 될 것 같은데, 이거.
더 파겠는데.
아니, 이 미터 보라는데 죽겠어.
응.
이 미터 어떻게 봐야 되지?
이 미터를 어떻게 봐? 화장실이 화장실.